일 번 문제 됩니다. Remember. 벌써 명령문으로 시작하니까요. That 이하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 같습니다. 보지도 않고 네모. 그렇지 않겠어요? 보지도 않고 별표 두 개 최소. 들어가 봅시다. 인내가 항상 필수적이다. 핵심은 바로 그 중에서도 인내. 이제 사분의 일 포인트를 지나서 설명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전형적인 수능의 어떤 패턴이죠. 만약 사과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생각하라. 개인 for hearing you out과 자, 문장이 좀 복잡한데 자, 일단 and로 자, 구별해 가봅시다. 자, 먼저 아, thank 감사하라. 우리 왜 thank 어, 실은이 thank you라고 할 때 thank you는 사실은 뭘 줄임말이죠. 어떤 면에서 뭐 원래는 thank you라고 하면 뒤에 원래는 for 뭐 A 이런 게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원래는 A에 대해서 요게 생략돼 있는 거예요. A에 대해서 감사하다. 요 A에 대해서라는 요 for가 우리 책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for 그게 바로 요겁니다. 오케이? 요 for하고 요 for가 같은 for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감사하라. 개인에게 감사하라. 뭐에 대해서? 너를 들어준 것. 대명사는 가운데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뭐라고요? 대명사는 가운데, 대명사는 가운데. 오케이. Hearing 전치사니까 you out. 별표 하나 들어갔어요. 그리고 leave 명령문 두 번째. Leave the door. 문을 어떻게 열려된 상태로 열린 상태로 두라. 뭐를 위해? 뭐를 위해? 만약 그러할 때를 위해서. 그가 화해하기를 원할 때. 이해가요? 만약에 그가 화해하기를 원할 수도 있고 만약 또는 그럴 때, 오케이? 를 위해서 공간을 열어두라. 됐습니까? 자, 다시 한번 두 개의 명령문으로 개인이 너 이야기 들어준 거 감사해라. 그리고 문은 열어두라. 뭐를 위해서? 만약에 그가 화해할 수 있, 있, 있으니까 또 그가 화해할 때 이때를 준비해서 열어두라. 알겠습니까? 음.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명사절로서 그렇게 보시면 돼요. For 전치사. 요 뭐를 위해, 뭐뭐를 위해, 뭐뭐를 위해.
Be conscious. 전부 다 명령문이에요, 지금. 의식하라. That 이하와 같은. 오케이. 자, 이 that은 또 뭘까요? 자, 뒷문장의 완성도 봅니다. 아, 지겨워. 자, 이 that은 접속사인가요? 관계 대명사인가요? 자, 접속사라면 뒤쪽 문장은 완전한 문장이어야 할 것이고, 관계 대명사라면 뒤쪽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일 것입니다. 확인해 볼게요. 어, 사실을 인식하라. 뭐? 단지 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accept, 받아들인다. 당신의 사과를 받아들이기 때문에. 오, 오. 자, 문장이 복잡하지요? 어, does not mean, 의미한다? 자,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선생님, 이거 일단 does not mean 이건 무조건 서술어잖아요. 어, 맞아요. 이건 무조건 서술어죠? 어, 그럼 요게 서술어고, 이렇게 서술어고, 요 mean의 목적어가 뒤에 이렇게 또 절로 돼 있어. 그러니까 지금 that은 생략된 거야. 그녀가 전적으로 당신을 용서했다. 당신을 용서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래요. 뭐가? 바로 이런 사실이. 그럼 봐봐. 뒷문장이 완전했지. 그러니까 여기서 뭐로 쓰인 건 아니야. 우리 책에서는 관계대명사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우리는 접속사예요. 접속사. 선생님, 이게 명사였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그래? 이걸 동격의 that. 됐지요? 동격의 that이야. 됐어. 그러면 봐봐. 아, 자, 이거 써라. That 이하라는 사실 알고 있어라. 자, 자, 여기 좀 독특합니다. 이걸 명사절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요게 요게 봐봐. 의미는 이거야. 다른 사람이 당신의 사과를 받아들였다라는 그 이유가 명사절로 봤다고. 이게 자주 나오지 않는 구문이에요. 명사절로 봤어요. 여길 어디를? 여기 because 접속사 있는 요 절, 요 전체 요거 요거 요걸 명사절로, 당연히 명사절로 봐야 돼. 왜? 이쪽 자리가 무슨 자리니까 지금 주어 자리니까 전체적으로 이게 주어라는 거야. 이게. 자, 여기 여기 시인성 하기 위해서 앞에 이게 이게 요게 어떤 사람이 당신의 사과를 받아들였다는 그 이유가 의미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녀가 전적으로 당신을 용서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의식하세요. That 이하와 같은 사실을 기억하세요. 알고 있으세요. 좀 특이했어요. 이게 뭐뭐라는 이유가. 오케이. 됐죠? 요게 주어야. 그러네. 여기까지가. 그래서 요 절을 단수 취급한 거야. 그래서 does라고 쓴 거예요. 왜? 자, 요 절을 뭐로 취급했다고? 요거? 요거 단수 취급. 절 자체를 단수 취급한 거야. 그러니까 명사절이 지금 주어 자리에 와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의문사절처럼 또는 관계대명사처럼 이렇게 써야 되는데 좀 독특한 형식으로 요, 요게 명사절로 쓰이고 있어요, 지금. 자, 어떤 사람이 당신을 용서했다는 그 이유가 주어 삼인칭 단수로 보고 does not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그녀가 당신을 온전히 용서했다는 것은 아니다. 라는 사실을 의식하세요. It can take time. 시간이 걸립니다. 아마도 긴 시간 말이지요. 뭐 하기 전까지 그 상처 입은 상처 입은 당사자가 온전히 let go 떨쳐버리고 전적으로 trust you 당신을 다시 믿을 수 있기 전까지 시간이 많이 걸릴 것입니다. There is little 부정이야, 부정. There is little 거의 없다. 뭐 that 이하일 확률이 거의 없다. 어떤 당신이 can do 할 수 있는 이 과정을 speed up, speed up 과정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어떠한 것도 없다. 부정주어, 얘가 부정주어로서 이렇게 주어로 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단수로 is로 받아주고요. 그러니까 당신이 급하다고 해서 서두른다고 되는 건 없다 이거야. 만약 사, 그 사람이 진정 당신에게 중요하다면, 오케이? Be worthwhile to 부정사. 오케이? 자, 이거 지난번에 한번 했는데요. Be worthwhile to 부정사. 자, 이거는 자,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자, be worth, be worth ing, be worthy of ing. 그 다음 우리 책에 있는 거 be worth while to 부정사. Be worthwhile to 부정사. 전부 다 뭐뭐할 가치가 있다. 그러니까 be worthwhile to 부정사. 자, 우리 책에서는 뭐라고요? To 부정사. 이렇게. 뭐뭐할 가치가 있다. 그러니까 그에게 또는 상대방에게 시간과 여유를 주, 준다는 것은 가치가 있는 겁니다. 요구되어지는 치료를 하기 위해 요구되어지는 요구되어지는 시공간, 시간과 공간을 그녀에게 준다는 것은 이게 이제 진주어, 가주어 이렇게 볼 수 있고 보통은 be worthwhile to 부정사. 이 to 부정사 진주어야. 그러니까 앞쪽이 당연히 가주어고요. 알겠습니까? 그 사람이 상대방이 내가 미안해하는 그 상대방이 나한테 소중한 사람이라면 절대 speed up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 시간 주고 어떤 시 공간에 어떤 여유를 준다는 것이 이게 가치가 있는 거다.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 사람을 아, 아, 기대하지 마세요. expect 목적어 to 부정사. 사람이 뭐 한다고? Go right back. 곧바로 돌아갈 거라고. 어디로? To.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동사 쓰면 안 되죠. 행동. 어떤 행동? 보통 즉각적으로. 평상처럼 즉시 acting으로 바로 돌아갈 거라고 기대하지 마세요. 됐지요? 시간과 공간이 필요하다라는 개념의 이야기. 음... 자, 아까 말했듯이 첫 번째, 이 부분의 상징적인 이야기지만 바로 알 수 있어요. 인내가 필수적이다. 기다려라. 요거 빈칸의 어떤 의미 파악하시고 이 for의 의미, 요 for는 thank you A for B 이런 뜻이었고요. 자, 요 for는 요 for하고 비교를 좀 하시라는 이야기야. 자, 요 for하고는 다른 거죠. 요 for하고는 다른 거야. 그러니까 요 for하고는 달라요. 요거는 뭐를 위해, 요거는 뭐에 대해서. 뭐, 음, 네, 뭐 그렇게 뭐 시험에 나오지는 않겠습니다. 요거 대명사랑 가운데 요거 한번 봐주시고. 그 다음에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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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명사절로서 요거 단수로 봤다는, 그래, does가 썼다는 거, 요거, 요거 별표 한번 보시고. 그 다음 시간이 걸리고요. 상대방. 그 다음 little 주어 단수로 봤고요. 네, be worthwhile to 부정사, be worthwhile to 부정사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